하나님께서 나단 선지자를 통해 다윗에게 성전 건축을 사실적으로 시작할 것을 이제 알리시죠. 다윗은 이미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언약궤를 둘 성전의 언약을 가졌던 자입니다. 이 시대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세워져야 이 시대를 정말로 살릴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이 하나님이 찾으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사람이 세워지고 하나님이 찾으시고 원하시는 그런 교회가 번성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듯이 이 좋은 것을 말씀하셨사오니, 여러분이 이런 신앙 고백이 오늘 회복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오늘 좀 새벽에 확인할 건 강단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영적 무지에 빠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가룟 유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 빌라도를 통해서 알게 하셨죠. 여러분이 가룟 유다를 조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 이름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 가짜 제자예요. 가짜 제자. 근데 이 가룟 유다를 보면요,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뭘 맡았냐면 회계를 맡았어요. 여러분, 교회의 재정을 아무한테나 안 맡기잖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 데리고 다니시는데 회계를 누구에게 맡기셨냐면 가룟 유다에게 맡겼는데, 이 가룟 유다가 뭐 했냐면 그 회계를 맡아서 일을 할 때 돈을 거기서 훔치는 일들을 했어요. 보세요. 가룟 유다가 회계를, 예수님께서 중요한 중직을 맡았음에도 돈을 훔치는 일들을 계속합니다. 그리고 가룟 유다가 결정적으로 예수님을 팔죠. 왜 팔았을까요, 여러분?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이 땅의 그리스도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로 오신 것을 믿지 않았어요. 예수님을 단순히 어떻게 생각했냐면 가룟 유다는 이 유대인의 왕이 되실 것이다. 그래서 예수님이 왕이 되는 날 내가 예수님 옆에서 한자리 할 거다. 이 동기를 가졌던 자예요. 여러분, 가룟 유다가요, 예수님과 동고동락하지 않았습니까? 3년 동안 예수님께서 베푸시는 기적도 경험한 자예요. 봤어요. 3년 동안 예수님과 했다는 건 열심히 했다는 거 아닙니까? 교회에 열심히 다녀도, 여러분 교회에서 중직을 맡아도, 정말로 많은 기적을 봐도 자기 안에 숨은 동기가 있는 자들이 있어요.
여러분은 오늘 이걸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우리 인생의 모든 드러난 문제, 그것이 올 수밖에 없었던 오래된 문제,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분이 나의 주인이 되어져야 되는 게 내가 받아야 될 응답이에요. 그런데요, 가룟 유다처럼 열심으로 또 중직으로 또 많은 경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숨은 동기와 계산으로 버림을 받는 이런 일이 일어나죠. 결국 본인이 죄책감에 눌려서 자살해버립니다. 이게 뭡니까? 영적 문제예요. 여러분은 아, 내가 정신적인 문제가 있구나, 이런 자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아, 내가 육신의 문제가 있구나, 이런 자각을 버리셔야 돼요. 이게 문제구나 저게 문제구나, 사람들이 많은 자각을 합니다. 그런데 진짜 자각해야 될 게 뭐냐면 이 땅에 온 모든 문제는 영적 문제구나. 왜요? 하나님 떠나면서 온 문제이기 때문에. 이 영적 문제는 사람의 힘으로 절대 해결이 안 돼요. 이 영적인 문제는 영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만나야만 되는데 그 길이요 생명이요 진리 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여러분 속에 여러분도 모르게 있는 그 잘못이, 내가 아는 잘못을 넘어서 나는 모르는데 남이 아는 잘못, 나도 모르고 남도 모르는 그 모든 잘못이 여러분 깨달아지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는 참된 은혜가 오늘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룟 유다는 위선자 중에 위선자였어요. 도둑 중에 도둑이었죠. 이런 우리가 현장에서 이런 사람들을 만날 때 어떻게 해줘야 됩니까? 누구만이 그리스도다, 예수만이 그리스도다. 복음을 정말로 선명하게 전달해 줘야 돼요. 이분이 왜 오셨냐, 그 이유를, 그 필요성을 정말 정확하게 전달해 줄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그런 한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회복해야 될 게 뭐냐? 진짜 예배를 회복해야 돼요. 예배는 말씀만 받는 게 아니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겁니다. 여러분, 새벽 기도 오실 때마다 찬송이 넘치시기 바랍니다. 감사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예배는요, 찬송과 감사, 그걸 통해서 우리의 마음의 밭이 하나님께 옥토의 밭으로 준비되고 그 위에 하나님의 이 영광이 임한 것을 확인하고 하나님이 또 우리에게 성취될 말씀을 주는 게, 그걸 받는 게 예배예요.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모든 것 회복하는 증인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회복해야 되냐? 하나님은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 있으셨어요. 시대마다 하나님의 최대 관심은 뭐냐? 언약을 가지고 있냐? 언약 잡은 자. 근데 이 언약을 오직으로 붙잡은 자를 하나님은요, 찾으셨습니다. 또 이 언약 잡은 자들의 모임, 교회의 모임을 하나님은 찾으셨어요. 오직의 모임이죠. 오늘 이 새벽이 오직의 모임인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이것을 전할 자, 전하는 자가요, 다른 것 전하는 거 아니에요. 이것저것 붙여서 전하는 게 아니에요. 오직으로 하나님을 전하는 자, 하나님은 이 세 가지를 최대 관심으로 가지고 계셨어요. 오늘 이 새벽에 이런 분이 여러분이요, 이런 모임이 지금 새벽에 모인 저 우리들의 모임이요, 오늘의 삶이 이 삶이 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이 이런 자들에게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그리고 다윗이 그 약속을 붙들고 하나님께 구했던 그 복, 오늘 우리의 것이 될 줄 확신합니다. 여러분이 오직 복음만 말하고 전하는 증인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최대 관심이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시대 시대마다 흑암의 문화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성전 건축이었어요. 저희 교회는 하나님께서 헌당에 대한 부분을 학개서 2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으로 언약을 주셨죠. 여러분이 성전 건축에 대하여 마음을 오늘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세우는 것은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원하시는 시대적 요청입니다. 그죠? 여러분, 중요한 임무가 있습니다. CIA, FBI 여러분 다 아시지 않습니까? 정말 중요한 임무에는요, 정말 가장 중요한 요원을 불러서 임무를 맡기죠. 성전 건축에 대한 것을 누구에게 맡기실까요? 하나님이 정말 맡기실 사람에게 맡기십니다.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들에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오직으로 전하기를 결단한 우리들에게 성전 건축의 이 언약을 맡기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다윗이 성전 건축의 언약을 받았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 앞에서 성전 건축의 언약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표현했냐? 말씀에 있듯이 이 좋은 것을, 여러분 성전 건축이 여러분에게 좋은 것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이 없네요. 여러분, 좋은 것의 반대가 뭘까요?
나쁜 것이 아니에요. 성전 건축, 이 좋은 것이 아니라 이 부담스러운 것이, 여러분에게 부담스러운 것이 아니라 좋은 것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죠? 우린 성전 건축에 이 언약을 놓고요, 하나님 앞에 헌당을 놓고요 하는 거예요. 참 감사하죠. 어떤 분은 1억을 작정하십니다. 어떤 분은 1,500을 작정하십니다. 어떤 분은 500을 작정해서 작정서를 올리셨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이 이 성전 건축 뒤에 나타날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성전 건축을 마음에 담고 이 시대적 요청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체험하기를 바랍니다. 그죠? 여러분 이걸 체험하세요. 오늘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29절 보세요. 29절에 보면 이제 청한 건데 종의 집에 복을 주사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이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합당한 요구를 한 거예요. 하나님, 성전 건축 언약 주셨사오니 이게 그냥 됩니까? 그냥 되지 않지 않습니까? 복을 주시옵소서. 내가 이 언약을 하나님 이 미션을 수행하기를 원합니다. 복을 주시옵소서. 여러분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당당히 이 세상 사람들이 받지 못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을 요구를 할 수 있는 언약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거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기 때문에 우리의 동기와 계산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기 때문에 우리는 합당한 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기복적 신앙이 아닙니다. 당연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에요. 여러분들은 그런 자격이 있는 자들인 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이 언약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행하시옵소서. 하나님이 하세요. 여러분이 이런 신앙 고백이 오늘도 회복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네스의 응답을 받아야 돼요. 누구는 하고 누구는 안 하고 그게 아니라 모든 성도가 자원하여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죠. 모든 성도가 미리 준비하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일에 정말 여러분 헌금을 미리 준비할 때 마음이 담겨요. 그게 하나님 앞에서 인정을 받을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헐레벌떡 헌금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미리 마음을 준비하는 헌금을 드릴 때에 하나님은 그 마음을 보시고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이 그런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그런 표현하시더라고요. 교회에 왔는데 헌금 시간 됐어요. 막 와가지고 헌금 시간에 준비가 안 됐어. 주머니 꺼서 나왔는데 황금색이라. 그래서 손을 치면서 너는 시간표가 아니야 하고 집어넣습니다. 다시 꺼냈는데 배추색이라 너도 시간표가 아니야 하고 다시 집었습니다. 하늘색이 나옵니다. 주께 모든 것들입니다 하고 드린대요. <laughs> 여러분, 그런 신앙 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미리 마음을 드리는 헌금이 회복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역대상 28장 20절 또 10절 말씀들을 오늘 꼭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요, 즐거운 마음으로 드렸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즐거운 마음이 되시기 바랍니다. 왜요? 주님 주신 것임을 확신하고 주님께 드리는 것임을 확신하는 마음이죠. 결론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 강단 말씀 붙들고 계속 하나님과 방향 맞추시기 바랍니다. 가룟 유다가 이걸 못 맞춘 거예요. 하나님은요, 이 땅의 모든 사람 살릴 예수 그리스도를 보냈는데 유대의 왕으로서 내가 그 옆에서 한자리 하겠노라, 자기의 방향이죠. 하나님과 방향 맞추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신호를 기다리세요. 이걸 못 기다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조건 자기네들이 원하는 걸 주장합니다. 하나님의 신호를 못 보는 거죠. 말씀의 성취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은 말씀의 성취를 아시는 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람 눈치 보지 마세요. 하나님의 시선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시편 221편 마지막 절에 있듯이 그렇게 될 때 여호와의 눈을 알 때 그 여호와의 눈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출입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이 지키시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통하여 이사야 43장 18절에서 19절에 응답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걸 이번 주간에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광야에 하나님이 길을 내신대요. 사막에 강을 내신답니다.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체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좋은 것을, 언약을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영적 무지의 결과 속에 빠져서 허덕이는 사람들을 살려내는 증인들 되도록 성령 충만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최대 관심의 방향 맞추고 하나님이 이 시대에 무엇을 요청하시는지 깨닫게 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하나 되어 개인과 가정과 내 업과 지역과 교회를 살려내고 시대를 살려내는 응답을 합당하게 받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충만하심이 오늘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언약을 축복으로 확인할 증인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